색깔 또 이거 또 삼겹살도 있어?
네.
착 쳐봐봐. 와, 고기 파티야?
음,
고기 파티를 열겠습니다.
아,
이거는 걔네들은 따로 사다가 해줘. 야, 호박 그거 많이 걷어갖고 올려, 준 거 올려놨거든, 엄마가.
아, 그런 거 하지 마.
아니, 강아지라고.
그러니까 하지 말라고.
그냥 나온 건데. 자, 꽃게탕입니다.
네, 차라리 풍년이네.
이거, 이, 이.
또 돈 받으려고 하는
익으면 이제 빨개지지. 음. 낙지를 이제 착착 발라서. 이거 너무 짠 거 아니냐? 콩나물밥?
이것도 먹어야 되잖아.
진짜 안 짜게 비빈 것 같아.
아니, 괜찮아요. 짜진 않아요.
짜진 않아?
엄마, 나, 나 되게 집착해갖고 많이 먹어.
낙지 많이 먹으라고.
낙지 맛있지.
어.
낙지 엄청 집착해가지고. 이거의 색깔이 이쁘지.
그냥 굴이 나갔지 뭐 그전엔 뭐하러 나가. 팍 담궈. 어, 팍 끓여. 밑에 게도 좀 이렇게 끄집어내고. 게는 한 마리씩 갖다 놓고 뜯어 먹어. 식사를 갖다 줘, 식사를.
아, 갖고 왔어.
응. 버섯 건져놓고. 우와. 색깔 죽여본다. 보물찾기 해 먹어.
며칠 먹었는데? 17일?
네.
10월.
우와. 뭐를?
윤지 돌잔치.
아, 그때, 어, 저 반지값 되게 올랐대, 지금.
반지 안 해주기로 했어.
그거 뭐 해줘?
엄마가 줘.
어, 20만 원.
계속 주던 이래. 응. 그래, 그래, 나중에 줘야 되는 돈인데.
돈 주기라. 응. 돈, 그거 다 빚, 빚 갚는 거라.
응. 근데 그리고 나는 이제 원래 이찬이 주는데 이찬이가 없는 거지 반지가.
금값이 왜 이렇게 갑자기 비싸졌지?
코로나라서.
좀 내려, 내릴 줄 알았더니. 와.
원래 이찬이 들어가는 건데 이제 윤지가 써버리고 없는 거지. 응. 엄마 아빠가 다 써버리지. 응.
형 이거 쓰지.
낙지 머리는 안에 들었어.
비교를.
<laughs> 우와. 우와. 좋아, 좋아. 아주 좋아요.
근데 자른
안 잘려지냐, 가위가? 응?
응?
네.
응, 그지?
돌잔치 때 입을 걸치는 사줬나 봐?
응?
정관님이 사줬대.
한복을 그걸 보여준다고?
어. 근데 팔이 이만큼 있는데?
옷이? 그, 기, 뭐야.
돌잔치 때 입는 건가 봐.
아, 그랬을 때 입어고?
어, 그거?
응.
걔네 유모차 같은 건 다 샀냐?